2023년 2월 3일 큐티 말씀입니다. 마태복음 12장 38절로 50절입니다. 그때 서기관과 바리새인 중 몇 사람이 말하되, 선생님이여, 우리에게 표적 보여주시기를 원하나이다. 예수께서 대답하여 이르시되, 악하고 음란한 세대가 표적을 구하나 선지자 요나의 표적 밖에는 보일 표적이 없느니라. 요나가 밤낮 사흘 동안 큰 물고기 뱃속에 있었던 것 같이 인자도 밤낮 사흘 동안 땅 속에 있으리라. 심판 때에 니느웨 사람들이 일어나 이 세대 사람을 정죄하리니 이는 그들이 요나의 전도를 듣고 회개하였음이거니와 요나보다 더 큰 이가 여기 있으며, 심판 때에 남방 여왕이 일어나 이 세대 사람을 정죄하리니 이는 그가 솔로몬의 지혜로운 말을 들으려고 땅 끝에서 왔음이거니와 솔로몬보다 더 큰 이가 여기 있느니라. 더러운 귀신이 사람에게서 나갔을 때에 물 없는 곳으로 다니며 쉬기를 구하되 쉴 곳을 얻지 못하고 이에 이르되 내가 나온 내 집으로 돌아가리라 하고 와보니 그 집이 비고 청소되고 수리되었거늘 이에 가서 저보다 더 악한 귀신 일곱을 데리고 들어가서 거하니 그 사람의 나중 형편이 전보다 더욱 심하게 되느니라. 이 악한 세대가 또한 이렇게 되리라. 예수께서 무리에게 말씀하실 때에 그의 어머니와 동생들이 예수께 말하려고 밖에 섰더니 한 사람이 예수께 여짜오되, 보소서, 당신의 어머니와 동생들이 당신께 말하려고 밖에 서 있나이다 하니, 말하던 사람에게 대답하여 이르시되, 누가 내 어머니이며 내 동생들이냐 하시고 손을 내밀어 제자들을 가리켜 이르시되, 나의 어머니와 나의 동생들을 보라. 누구든지 하늘에 계신 내 아버지의 뜻대로 하는 자가 내 형제요 자매요 어머니이니라 하시더라. 아멘. 그때 서기관과 바리새인 중 몇 사람이 주님께 요구했습니다. 선생님이여, 우리에게 표적 보여주시기를 원하나이다. 도대체 그들은 어떤 표적을 구하고 있는 것일까요? 귀신을 내쫓는 것이 바알세불을 힘입은 것이 아니라 성령께서 하시는 일이라는 표적을 구하는 것일까요? 예수님께서 만일 이때 표적을 보여주셨다면 그들은 그것으로 만족해하고 믿을까요?
아니요, 그렇지 않을 겁니다. 그들은 좀 더 큰 표적을 구하겠죠. 이것이 표적을 구하는 신앙의 문제점입니다. 표적을 구하는 사람들은 하나님을 구하는 것이 아닙니다. 표적 자체가 목적이 되는 것이죠. 표적이 일어나면 믿는 척하다가 표적이 없으면 금방 떠나가고 맙니다. 요즘도 열광적인 신앙을 가진 사람들에게서 바로 이런 특징이 나타나죠. 표적이 일어나는 집회와 교단을 찾아다닙니다. 그러다가 또 좀 시큰둥해지면 또 다른 곳을 찾아다니죠. 그들은 결국 신앙의 참된 경지에 이르지 못하고 주변부에서 헤매다가 아까운 시간을 허비하고 맙니다. 예수님께서는 이렇게 표적을 구하는 사람들에 대해 이렇게 말씀하셨습니다. 악하고 음란한 세대가 표적을 구하나 선지자 요나의 표적 밖에는 보일 표적이 없느니라. 악하고 음란한 세대가 표적을 구한다고 말씀하시죠. 여기서 음란이라는 것은 하나님을 섬기지 않고 우상을 섬기는 것을 말합니다. 구약시대 이스라엘 백성들은 악한 우상들을 섬기며 산당에서 제사했습니다. 바알과 아세라를 섬기고 때로는 일월 성신 등 천체의 신들을 섬기고 이집트에서 온 곤충의 신들도 섬겼죠. 왜 그랬을까요? 하나님은 보이지 않는 대신 우상들은 눈에 보이기 때문입니다. 하나님은 그 어떤 형상도 만들지 말라고 하셨는데 우상들은 나무든 돌이든 형상이 있기 때문에 그들은 그 보이는 것이 더욱 확실하다고 느꼈죠. 그것이 바로 표적입니다. 눈에 보이는 것, 뭔가 만질 수 있고 느낄 수 있는 것, 그것이 표적이죠. 그들은 우상에게서 그것들을 찾았고 서기관과 바리새인들의 요구도 그것과 다르지 않았죠. 뭔가 눈에 보이는 것을 원했습니다. 그렇게 눈에 보이는 것을 원하는 것이 바로 악하고 음란한 세대의 특징이죠. 예수님은 표적을 구하는 그들에게 단 한 가지 표적밖에는 보여줄 것이 없다고 말씀하셨습니다. 그것은 바로 요나의 표적인데요. 요나가 밤낮 사흘 동안 큰 물고기 뱃속에 있었던 것 같이 인자도 밤낮 사흘 동안 땅 속에 있으리라.
그렇다면 요나의 표적이란 무엇일까요? 요나는 본래 하나님의 심판을 선포하고 회개를 촉구하기 위해 니느웨 성으로 보내심을 받았습니다. 그러나 그는 정반대인 다시스로 가는 배를 탔죠. 하나님은 그의 마음을 돌이키게 하시기 위해 바다에 빠지게 하시고 큰 물고기 뱃속에서 3일을 있게 하셨습니다. 요나는 그 물고기 뱃속에서 하나님께 회개하고 본래의 목적지인 니느웨로 가서 그 땅 백성들을 회개시키는 사역을 잘 감당하게 되죠. 요나의 사명은 죄악된 성읍 니느웨를 회개시키는 것이었죠. 그 일은 요나가 3일 동안 물고기의 뱃속에서 있은 후에 일어난 일입니다. 예수님은 지금 니느웨가 아니라 이 세상 전체 백성들을 다 회개시켜서 하나님의 진노를 돌이키려 하십니다. 예수님은 그 일을 위해 십자가에 달려 돌아가실 것이고 3일 동안 땅속 곧 무덤에 갇혀 계실 것입니다. 그러나 요나가 물고기 뱃속에서 튀어나온 것처럼 예수님도 3일 만에 부활하실 것이고 예수님의 제자들은 그때부터 이 세상에 나가 회개를 촉구하게 될 것입니다. 이스라엘뿐 아니라 이방 모든 민족들이 니느웨 백성들처럼 회개하고 하나님께로 돌아올 것입니다. 요나의 이야기가 단편이라면 예수님의 이야기는 장편이 되겠죠. 그러나 그 의미와 뜻은 같을 것입니다. 하나님의 심판과 회개, 그리고 구원의 이야기죠. 예수님이 바알세불의 하수인이 아니라 하나님이 보내신 메시아라는 표적은 결국 언제 드러나게 되리라는 말씀인가요? 예수님이 십자가에 달려 돌아가시고 3일 동안 무덤 속에 계시다가 부활하시면 그것이 바로 하늘로부터 오는 표적인 줄 알라는 것입니다. 다른 표적은 중요한 것이 아니라는 것입니다. 귀신이 쫓겨나고 병자가 고침받고 죽은 자가 살아나는 표적들은 아무것도 아니라는 것입니다. 그들이 보고 믿어야 할 가장 큰 표적은 예수님이 장사한 지 사흘 만에 죽은 자 가운데서 살아나신 그 표적을 보고 믿어야 할 것입니다. 만일에 그들이 그 표적을 보고도 믿지 않는다면 그들은 최후의 심판대에서 정죄를 받을 것입니다.
그때 그들을 정죄할 사람은 바로 회개한 니느웨 사람들일 것이며 솔로몬을 찾아왔던 남방 여왕일 것입니다. 그들은 이방인들임에도 불구하고 하나님의 심판과 회개의 메시지가 전해졌을 때 회개하고 하나님께 돌아온 사람들이죠. 이들은 모두 이방인들이었습니다. 이들뿐 아니라 수많은 이방인들이 회개하지 않은 유대인들을 정죄할 것입니다. 중요한 것은 표적을 보고 믿는 것이 아니라 요나보다 더 크신 분, 솔로몬보다 더 크신 예수 그리스도를 그들의 삶에 영접하는 것입니다. 표적을 보고 믿는 것은 아무 소용이 없습니다. 정말 그들이 보아야 할 표적은 예수님의 부활이고 그 표적을 보고 예수님을 그리스도로 영접해야 하는 것입니다. 그럴 때 그들은 하나님의 심판에서 벗어나 영원한 구원을 얻을 수 있는 것이죠. 예수님은 이 말씀을 이해시키기 위하여 한 가지 비유를 하시는데요. 더러운 귀신이 사람에게서 나갔는데 쉴 곳을 얻지 못하자 자기가 나온 그 집으로 다시 돌아가리라고 마음먹었다는 것입니다. 그래서 자기 집, 다시 말하면 자기가 나왔던 그 사람에게 가보았더니 그 집이 비고 청소되었고 수리되었지만 아무도 차지하고 있는 것이 없어서 자기보다 더 악한 일곱 귀신을 데리고 들어갔다는 것입니다. 그러니 그 사람의 나중 형편이 전보다 더 심하게 되었다는 것이죠. 예수님은 결론적으로 이렇게 말씀하셨죠. 이 악한 세대가 또한 이렇게 되리라. 이것은 수많은 표적을 경험했던 이스라엘을 비유하는 것입니다. 그들은 예수님을 만나서 치유되었습니다. 귀신이 쫓겨나갔죠. 정신적인 질병도 떠나갔습니다. 그렇습니다. 예수님은 그들을 깨끗하게 하셨습니다. 그런데 그렇다면 그 다음 그들이 해야 할 일이 있었죠. 바로 예수님을 그 빈 마음에 영접하는 것입니다. 예수님을 그리스도로 믿고 영접하여 자신의 주인이 되어 주실 것을 요청해야 하는 것입니다. 그런데 이스라엘은 어땠나요? 예수님으로부터 혜택이란 혜택은 다 받았습니다. 예수님은 그들을 고쳐주셨고 온전케 해주셨습니다.
그런데 유대인들은 결국 예수님을 거부했죠. 예수님을 그리스도로 영접하지 않았습니다. 그랬더니 어떻게 되었나요? 옛날보다 훨씬 더 강팍해져서 교회를 오히려 탄압하는 집단이 되었습니다. 그러니까 예수님의 말씀은 표적이 중요한 것이 아니라는 것입니다. 예수님이 그들에게 아무리 많은 표적을 행했어도 그 표적이 가리키는 분인 예수 그리스도를 그 마음에 받아들이지 않으면 다시 원점으로, 아니 이전보다 더 나쁜 상태로 돌아갈 수밖에 없다는 것이죠. 그러면서 마태복음은 또 하나의 에피소드를 이 말씀 뒤에 덧붙이는데요. 예수님이 한창 말씀하실 때 어머니 마리아와 동생들이 예수님을 만나려고 기다렸습니다. 한 사람이 그 상황을 예수님께 말씀드렸죠. 그랬더니 예수님은 이렇게 말씀하셨습니다. 누가 내 어머니이며 내 동생들이냐? 그리고 제자들을 가리키며 말씀하셨죠. 누구든지 하늘에 계신 내 아버지의 뜻대로 하는 자가 내 형제요 자매요 어머니이니라. 예수님은 지금 하나님의 새로운 가족을 이야기하고 계신 것입니다. 이 새로운 가족은 혈연이 아니라 하나님의 뜻대로 순종하는 자들, 바로 그들이 새로운 가족이 된다는 말씀입니다. 그렇다면 이 새로운 가족은 무엇일까요? 바로 교회죠. 그리스도께서 머리가 되시는 주님의 몸된 교회를 말하는 것입니다. 그리스도를 영접한 사람은 바로 그리스도의 몸을 이루게 되죠. 그러니까 지금 예수님의 말씀은 그리스도를 영접한 모든 사람들이 교회 공동체 안에서 서로 사랑하며 성령으로 공급하시는 하나님의 은혜를 지속적으로 받아야 할 것을 말씀하고 계신 것입니다. 그러니까 정리하자면 표적 자체가 중요한 것이 아니라 그 표적, 즉 그 사인보드가 가리키는 예수 그리스도를 영접해야 하는 것이고, 예수 그리스도께서 머리가 되셔서 공급하시는 교회 공동체의 일원이 되어 깨끗해진 마음을 그리스도의 통치로 가득 채워야 한다는 것입니다. 그렇지 않으면 그들에게 행하신 예수님의 수많은 표적들은 무용지물이 될 것입니다. 그렇습니다. 표적이 중요한 것이 아닙니다. 표적이 가리키는 예수 그리스도를 온전히 영접하고 주님의 몸된 교회를 통해서 성령의 공급하심을 지속적으로 받아야 합니다. 그것이 이 땅을 살아가는 그리스도인들이 반드시 해야 하는 일인 것이죠.
그렇다면 나의 신앙은 어떤가요? 표적을 따르는 신앙인가요? 아니면 그리스도를 따르는 신앙인가요? 주님을 영접하고 그저 가만히 있는 신앙인가요? 아니면 교회를 통해서 지속적으로 성령의 공급을 받는 신앙인가요? 주님 감사합니다. 눈에 보이는 표적을 구하는 신앙이 아니라 오직 그리스도를 따르는 자들이 되게 하여 주옵소서. 우리 교회 공동체가 온전히 그리스도의 몸을 이루게 하시고 교회를 통하여 공급하시는 주님의 은혜를 지속적으로 받게 하옵소서. 회개하고 회개에 합당한 열매를 맺게 하옵소서. 주님과의 친밀한 교제를 통하여 제 마음이, 제 삶이 날마다 그 은혜로 채워지게 하옵소서. 예수 그리스도의 이름으로 기도합니다. 아멘.